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어제 좀 따뜻해서 살만하더니 오늘 또 기온이 확 떨어지네요. 추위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날씨는 이런데 지금 여야 양당 여의도는 뜨겁습니다. 특히 야당 국민의힘. 야, 요즘 여기가 아주 꿀잼이에요. 자, 재밌는 걸 더 재밌게 보여주는 만평과 함께 보시죠. 자, 민중의 소리 최민아 백님 만평입니다. 저기 여의도 국회가 보입니다. 좀 이상한 사람이 엄청 진지한 표정으로 팔을 번쩍 들고 내일로 가는 길을 앞장서서 열겠습니다 라고 외치는데 우스꽝스러운 모습이죠. 말 위에 거꾸로 앉아있고 윤 어게인이라고 쓰인 망토를 무슨 어린아이 턱받이처럼 하고 있죠. 그리고 내란 옹호라는 말꼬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그제 국회에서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연설을 했다고 하죠.
이재명 정권은 어제에 머물러 있지만 대한민국은 내일로 나아가야 합니다. 국민의힘이 내일로 가는 길을 앞장서서 열겠습니다.
자, 진짜 어제 머물러 있는 게 누굽니까? <laughs> 내란에 대한 입장도 정리를 못하고 윤 어게인을 주장하는 무리들을 안고, 아니 무슨 수로 내일로 향하겠어요. 그래서 혼자 잔뜩 진지한 저 연설은 그림처럼 이렇게 거꾸로 말을 타고 무리를 호령하는 지휘자처럼 우스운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연설하는 모습을 그냥 담담히 한 화면 안에 있는 그대로, 하지만 얼굴은 살짝 가렸죠. 그렇게 있는 그대로 그려놓은 만평입니다. 그런데 하나마나한 지루한 소리들을 쭉 하다가 갑자기 좀 잠이 확 달아날 만한 황당한 소리를 하는 장면에서 딱 정지된 화면이 돼버린 그런 그림이죠.
선거 연령을 16세로 낮추는 방안을 선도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부터 선거 연령을 낮출 수 있도록 정치개혁특위에서 논의를 시작할 것을 제안합니다.
야, 이게 갑자기 뭔 소린가 싶습니다. 16세면은 고1이에요. 아, 뭐 저런 제안 할 수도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왜 황당한 소리로 들리냐면 이 당은 역사적으로 항상 선거 연령 낮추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180도 돌아서서 청소년들에게 대폭 투표권을 주자는 제안을 던진다? 요즘 청소년들 사이에 혐중 정서가 퍼지고 점점 우경화돼가는 추세가 심각하다고 하죠. 요런 분위기에 편승해서 평생 관심 없던 청소년 표를 현실적으로 이렇게 걷어들여 보자는 얄팍한 수인데 뜬금없죠. 자, 만평은 아무리 미래를 얘기해도 지워지지 않는 장동혁 대표의 윤 어게인 이미지를 빨간 넥타이에 새겨놓고 이 황당한 선거 연령 16세 제안을 그 얼마 전 시늉만 하다가 그만둔 단식만큼이나 뜬금없는 제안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국민일보 서민호 화백님 만평입니다. 여기 연설 중인 장동혁이 이재명 정부의 8개월은 붕괴와 추락의 시간이었습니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지난 8개월은 해체와 파괴, 붕괴와 추락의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게 진짜 이 사람들의 현실 인식일까요? 자, 그림 속 장동혁 옆으로 두 대의 로켓이 추락은커녕 하늘로 솟구쳐 오르고 있습니다. 자, 로켓의 둥근 몸통을 이렇게 글씨로 재밌게 구성해놨죠. 한 대는 삼성, 한 대는 코스피라고 쓰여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1000조를 돌파했고 코스피는 5300포인트를 찍고 이번 주는 좀 갈팡질팡했는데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어요. 이 상승과 회복의 대기 속에서 혼자 추락과 붕괴를 말하는 장동혁 대표의 모습을 쓸쓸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뒤에 추락하는 게 하나 있기는 합니다. 멀리 로켓 하나가 바닥으로 꼬꾸라지고 있는데 한동훈, 제명 후 국힘 지지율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8개월, 국민의힘 붕괴와 국힘 지지율 추락의 시간이었던 건 맞긴 맞습니다. 자, 동그라미 생각 홍순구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지난주 또 국민의힘 쪽 거물이 해외를 떠돌다가 아주 시끌벅적하게 인천공항에 입국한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탄핵 반대를 외치면서 정치 셀럽이 된 전한길 씨가 6개월 만에 입국했습니다. 이분이 허위사실 유포, 내란 선전선동 등의 8개의 혐의로 지금 수사 조사 대상이에요. 그걸 피해서 도망가듯 나갔다는 얘기도 있는데 돌아올 때도 나한테 손대지 말라고 그러는 건지 유튜브 생중계를 켜고 지지자들을 잔뜩 불러 모아서 아주 그냥 시끌벅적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장동혁 대표를 향해서 서늘한 소리를 한마디 하죠.
우리가 강력히 지지해서 당원들이 장동혁 대표가 당선된 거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 절연하는 순간 저 역시 또는 많은 당원들이 윤석열 장동혁 대표를 버릴 겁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전한길 씨 그 특유의 바득바득 소리 지르는 표정을 강렬하게 그리고 눈가에 휴지를 가지고 장난할 때 만드는 그 눈물을 붙여놨습니다. 그 눈물 자국에는 전한길이 윤석열이다 라고 쓰여있고 장동혁을 향해서 선택하라 라고 포효를 하고 있는데 옆에 장동혁은 편안한 자세로 앉아서 묘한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장동혁 의원이 당대표가 되는 과정에 이 전한길 씨한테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덕을 본 건 사실입니다만 지금 저렇게 대놓고 윤어게인을 버리지 말라고 압박하는 전한길이 어쩌면은 장동혁한테는 반갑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 표정은 어떤 의미일지 점점 궁금해지죠. 자, 시민언론민들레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장동혁 대표가 말로 묘사돼 있습니다. 머리만 말이에요. 자, 입에 16세부터 투표권이라는 깡통을 물고 있어요. 아까 보셨던 투표연령 확대 제한이죠. 그리고 등에 웬 장군님 하나를 태우고 가고 있습니다. 등에 탄 장군은 윤어게인이라고 커다랗게 쓰인 가슴팍을 앞으로 쭉 내밀고 있는 전한길 씨입니다. 청년 지도자 양성 아카데미라고 쓰인 깃발을 들고 있는데 장동혁 말은 전 선생님만 믿습니다라고 하네요.
자, 김진홍 목사라는 사람이 이사장을 맡고 있고 이 전한길 씨가 교장으로 있는 한국청년지도자 아카데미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이게 작년 6월에 만들어진 조직이고 청년들을 모아서 1기생을 이미 배출했다고 하는데 오마이뉴스가 여기에 잠입 취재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나경원, 김문수, 이진숙, 김계리, 주옥순 이런 사람들이 강연을 하고 축사를 보내고 그런 단체라고 하니까 알만하죠. 요즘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아주 기괴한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20대에서 국민의힘을 지지한다는 극우적인 이런 답변이 70, 80대보다 더 높게 나온대요. 혐중, 반페미 정서를 기반으로 청년들의 극우 성향을 강화하고 또 이런 조직을 운영하면서 그걸 끌고 와서 당이 연명하는 동력으로 삼고 있는 거죠. 장동혁이 국회 연설에서 선거 투표 연령을 16세로 낮추자고 제안한 것도 이런 흐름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청년, 청소년 세대들이 극우에 관심을 갖는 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세계적인 추세라고는 하지만 야, 이거는 진짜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햇볕 한줌 김하나 백님 만평입니다. 연단에 서 있는 사람, 그제 국회에서 연설한 장동혁 대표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의자에 앉아 듣고 있는 두 사람의 뒷모습이 보이죠. 자, 왼편에는 의자에 꾸기, 오른편에는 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꾸기는 극우 유튜버 고성국 씨고 길이는 전한길 씨입니다. 국민의힘이 계속 윤 어게인을 고집하고 당을 비민주적으로 끌고 가는 것에 대해서 당 내부나 심지어는 보수 언론에서조차 우려 섞인 목소리가 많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 지도부와 장동혁 대표는 그림처럼 이렇게 극성스러운 당원들을 동원할 수 있는 고성국, 전한길 씨 같은 사람들의 의사에 더 크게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하죠. 왼편에 꾸기 고성국 씨는 또 웬 대머리 얼굴이 그려져 있는 초상화를 손에 들고 있는데 이게 뭔지는 다음 만평을 통해서 보시죠. 자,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요즘 국민의힘에서 당권을 놓고 벌어진 장동혁과 한동훈 사이의 충돌 말고도 번외로 또 묘한 갈등 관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앞에서 보셨던 고성국과 전한길, 이 둘 사이의 신경전이 대단합니다. 133만 구독자를 보유한 고성국 TV의 고성국 씨는 1월 6일 공개적으로 국민의힘에 입당하면서 당을 뒤에서 조정하는 막후 실력자로 당 대표급 당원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래요. 이거를 가만히 볼 수만 없어서 급 귀국을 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118만 구독자의 꽃보다 전한길 채널, 이 전한길 씨의 동원력이나 영향력도 무시 못하죠. 고성국 씨는 일단 무조건 장동혁 대표의 행보를 두둔하는 쪽이고 전한길 씨는 철저히 윤 어게인 하냐 안 하냐를 두고 좀 약간 재는 입장입니다. 어쨌든 둘은 국민의힘 당원들한테 호감을 사고 영향력을 키워나가려고 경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림을 보시면 이 고성국이 멋들어지게 1980년대 교련복을 입고 폼을 잡고 전봇대에 기대 있죠. 자, 옷에는 전 어게인이라고 쓰여 있어요. 이분이 또 얼마 전 국민의힘은 당당하게 전두환 사진도 당사에 걸어놔야 한다는, 와 진짜 충격적인 헛소리를 하는 바람에 언론의 주목을 확 끌었습니다. 아까 보셨던 김한 작가님 만평에 들고 있던 그 대머리 초상화가 전두환의 초상입니다. 아니 이렇게 지옥에 있는 전두환을 소환해서 이목을 사로잡은 고성국이 주구장창 그냥 윤어게인 티만 입고 다니는 전한길을 쳐다보면서 올드하다 올드해 라고 아래로 깔아보니까 전한길이 심기가 불편한 표정으로 야 이렇게 된 이상 이승만 어게인으로 간다라고 속으로 중얼거리는 <laughs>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실제 아직까지 뭐 이 어게인 이런 말은 구체적으로 있는 건 아니고요. 자, 입만 열었다면 눈살 찌푸리게 만드는 사람들인데 앞으로 선거를 앞두고 후보들이 이분들 채널에 출연하고 거기서 온갖 해괴한 소리들이 만발할 때마다 뉴스가 빵빵 터질 겁니다. 6월까지 맹활약이 기대됩니다. 자, 인스타 o_deng96 전종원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명태균, 김영선이 무죄라고 하면서 돌아보고 깜짝 놀라는 윤석열의 표정을 클로즈업에서 극적으로 그려낸 그런 그림입니다. 그리고 그럼 난 계엄을 왜 한 거지? 라고 밑에 쓰여있죠. 야, 참 말 같지도 않은 법원 판결이 또 나왔습니다. 자, 목요일 창원지법에서 명태균, 김영선의 정치자금법 위반, 지방선거 예비후보 금품 수수건에 대해서 1심 무죄가 나왔습니다. 아니 이렇게 되면 1년 동안 쏟아져 나왔던 그 녹취며 증거들, 그 온 국민이 다 듣고 봤잖아요. 그거 다 뭐죠? 이것만 가지고도 뭐 오늘 할 말이 많은데 아직 만평이 안 나와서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시 그림 보시면 윤석열 입장에서는 명태균 수사 결과가 계속 터져나오면서 정치적으로 코너에 몰리고, 그리고 김건희도 어떻게 수사를 피할 방법이 없어서 아니 그래서 계엄을 터트린 것으로 보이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계엄은 뭐 괜히 한 게 돼버리죠. 김건희도 뭐 눈치 감고 뭐 한 1년 2년 선고받고 사면시켜 줘버렸으면 되는 걸 하는 생각이 어쩌면 윤석열 입장에서는 간절히 들지도 모르죠. 그런데 목요일에 그 판결 뭐 놀란 게 윤석열 뿐이겠습니까? 면세점 김인택 판사는 물론이고 사법부가 연일 온 국민들을 깜짝깜짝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